Let's go!
뭐야?
구름이 뭐 오는 구름이다.
좋은 날씨는 아닌 것 같아.
와, 진짜 볼록 튀어나왔네.
이야, 우리가 갈 곳이 보인다. 오, 영상 제대로 담긴다, 이거.
와.
아니, 왼쪽에 산 진짜 멋있는데, 저거 암벽? 와.
저게 우리 가는 거라니까?
와, 진짜 멋있다, 와.
조심해서. 차가 여기 주차하는 데가 있거든? 조그만 공간에. 발전은 오렌지 브레이크 마운틴이야, 지금? 그치.
아니, 마이너스.
가자.
여기, 여기도 곰 나오는데, 저.
그럼.
아까 보니까 베어 컨트리라 그러던데, 여기.
곰 봐. 아, 베어 컨트리는 아무데나 다 bear country지. 캘거리에도 곰 나오는데.
이거 나중에 영상 보면 형 완전 전문가로 <laughs> 진짜 전문가 저희가 불러가지고.
전문
내가 원래 이런 사람 오는 사람이 아닌데.
아, 일 차 휴식. 아따, 이거 초보자 산 맞아요, 형? 형한테 초보 아니에요, 그냥?
뭐야, 이게.
애들은 절대 못 올라오겠는데, 여기?
나 처음에 여기 올라왔을 때 일곱 살짜리 올라오는 거 봤어.
아, 눈 부러친다.
정상이 보이는데.
보이나요?
아, 나무가 몇 번 안 보인다, 이제.
설마! 이야! 이야!
아, 씨. 와, 대박.
와! 아따. 아따. 하이파이브.
아,
자.
와, 드디어 에베레스트 정상에 다 와갑니다.
와, 이게 구름 봐.
어, 눈 온다.
눈 온다, 눈 와.
아, 빨리 올라가야 되는데, 더.
아, 저기에요? 아, 내가.
다 왔다! 다 왔다!
저기, 저기. 저기 아까 지나간 저기, 조심해, 태연이.
어, 조심해, 낭떠러지야.
네.
나 그거 눈 떨어진다.
아, 왔다. 아.
대박. 아.
여기 한 십 미터. 너무 추워가지고.
내가 이천오백 미터.
와, 살았다.
이게 눈 오면 길이 안 보여가지고, 이게 아까 우리가 올라온 길도 잊어먹어가지고 이렇게 내려가잖아.
와, 진짜 생존 그거였다, 요번에.
위험하지.
와,
어, 또 눈 안 오네? 내려오니까.
와, 살았다. 저, 저 위에서 눈 부라칠 때 긴장했어요.
어, 하나도 안 보이지?
아, 밑에가
진짜 이거 생존 문제다 이러면서.
밑에가.
어떤지 모르니까 무서워가지고.
어. 그러다 미끄러져서 대굴대굴 구르면 이제 끝장나는 거야.
그러니까요. 저 한 두 번 미끄러졌어요.
그러니까. 밑에가 안 보여가지고 푹 꺼질 때도 있고.
와, 형이 없었으면 진짜 무슨 생각했냐면은, 아, 진짜 눈보라 심하니까 진짜 빡시다 했는데, 만약에 혼자 여기 있었으면 와, 와,
나 저 형님만 보고 가야지. 와, 나 진짜 생각도 못하네.
옛날에 올라갔을 때 진짜 화이트아웃 있잖아. 이걸 화이트아웃이라 그러거든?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 진짜 하얗게 돼가지고 길을 못 찾는데 지피에스로 찾아가는 거야.
뭐 어떤, 아, 네, 네, 아,
그러니까 낭떠러지지도 몰라 사실 가다가, 맞지? 지피에스 없으면.
와,
그러니까 올라갔던 길 그대로 내려가는 거니까.
대박 경험했다 진짜. 일단 좀 먹어야겠다.
그러니까 방금 올라갔는데도 길 잊어먹었잖아.
배고프다.
<laughs>
눈 온다. 빨리 가야 돼.
우와.
완전 낭만이다.
여기 봐. 찍어.
와, 대박이다. 여기 입구다, 여기는.
오, 파이어. 벌써부터 냄새가 와.
이런 데서 먹으면 짱이지.
나중에 상 차려서 나갈 때 완전 퍼진다고.
맞아, 맞아, 맞아. 그런 거 맞아. 응, 응.
확실히 그런 디테일이
그거는 근데 기본 아니에요?
정말 엄청 퍼진 국수같이 막.
우리,
난 딱 적다.
밥 지금 먹어도 괜찮아요. 밥은.
어, 그래?
네.
어, 안 얼었네.
레디 하면 되나요?
응. 거진 되지 않았을까?
먹어보겠습니다.
덜 익었다.
아,
김치.
맛있어?
쩔어요.
쩔어? 쩔어.
아, 쩐다.
진짜 맛있지 않냐? 이런 산에서 눈 오면서.
아, 잘 먹겠습니다. 근데 형님이 한번 찍어주세요, 저도.
나와야지.
아,
맛있어?
<coughs> 맛있다.
불 끌까?
너무 행복해. 아, 행복해. 뭐가 들어가니까. 아까 저 눈보라 했을 때 아무 생각 없었는데. 맛있어.
밥 먹기 힘든.
나이스.
분위기가 좋지 않냐?
이 위에 보니까 너무 멋있어요. 영화 장면 같아.
응. 그 공포 영화.
이런 나무도 보기 힘들고.
음, 야.
미국에서는. 하, 어떻게 다 내려왔네.
아무 일 없이 내가 다행이다.
우와, 살았다.
이쁘다. 진짜 이쁘다.
서바이벌.
창문 내려.
여기 못 내려요.
창문 아니.
아,
무스를 봐야 되는데.
딱 이거 봤다. 여기 조심하라고 했는데.
<laughs> 여기서 지나갔네? 왜 훌라후프하고 있네.